안녕하세요. 티씨티비 류티씨입니다. 또 이번 주 또 신나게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왔단 말이지. 며칠 전에 그 뉴스가 났죠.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징역형이 났잖아요. 근데 제가 그때 jtbc 뉴스를 틀어놨던 것 같아요. 그날 유튜브로 뉴스 같은 걸 틀어놨었는데 뭐 제가 뭐 다른 걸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들리는 소리가 이 씨가 뭐 징역형이 됐다, 판결이 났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뭐 이 씨야? 해서 뭐야 누구지 하고 봤더니 이명박 전 대통령이더라고요. 그래서 JTBC가 이명박 전 대통령을 이명박 씨, 또 더 줄여서 이 씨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거 보면서 와, 너무 신기한 거예요. 보통 뭐 박근혜 전 대통령, 뭐 노무현 전 대통령, 이명박 전 대통령 이런 식으로 나름 존칭으로 표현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명박 씨 이렇게 C로 표현을 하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그래서 JTBC라서 그런가 찾아봤더니 실제로 JTBC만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JTBC가 뉴스에서 이명박 씨라고 했다라고 이렇게 기사도 나온 걸 봤는데 JTBC가 뭔가 권위주의를 많이 타파하려고 그 다음에 범죄자에 대해서 뭐 존중을 안 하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이 씨라는 단어가 뉴스에서 나온 걸 듣고 되게 한참을 쳐다봤어요. 되게 오, 야, 전 대통령을 범죄자가 됐다라고 해서 이 씨라고 그냥 표현을 하네. 짱이다 JTBC. 별 생각이 다 들었다 이 말이지. 우리가 뭐 범죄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존중을 해줘야 되나 이런 게 요새 요번에 이슈였잖아요. 전주에 있는 교도소에서 뭐 심신치료센터에 수감자분들의 뭐 수감자 분이라는 표현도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수감자들의 뭐 심리 뭐 이런 걸 위해서 아무튼 노래방 기계를 설치했다가 전 국민의 정서에 반한다 막 청원도 일어나서 결국은 없앤 일이 생겼단 말이야. 그래서 뉴스나 이런 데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. 피해자의 인권을 존중 안 해주면서 가해자의 인권을 존중하고 가해자를 모자이크하고 이렇게 우리 미디어가 정작 피해를 본 사람보다는 가해자들의 인권을 챙기는데 너무 신경을 쓴다. 범죄자들의 인권을 너무 신경을 쓴다. 이런 게 뭐 지금까지는 문제가 안 됐을 수도 있지만 이제는 더 소비자들, 그 다음에 피해자들, 일반인들의 목소리가 더 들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당한 게 있어서 그런가 굉장히 그런 거를 부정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막 전 세계 최악의 뭐 교도소들 이렇게 top 10 이런 거를 봤었는데 막 소 안에 있는 죄수들의 인권 같은 거를 인정하지 않고 그냥 철저하게 고통을 주려는 그런 걸 보면서 그들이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들은 뭐 존중받지 못해야 된다, 존중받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지금 한국의 그런 잘못한 사람들의 인권을 존중해줘야 되나? 뭐 예를 들어 살인자의 인권을 우리가 존중해줘야 되나? 되게 철학적인 질문인데 과연 우리는 어느 선까지 사회에 피해를 입히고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의 인권을 존중해줘야 되나? 대한민국의 정부와 뭐 온갖 사람들은 너무나 굳이 존중을 해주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의 인권까지 너무나 신경을 썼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좋은 주제는 아닌 것 같네요.